피난민 전원 탑승 완료! 잔존 소울정크들을 섬멸해 주십시오! 아, 아론 중령님이 부상 상태입니다.
다리 아파. 아저씨가?
저 녀석 언제 수송기 내부에... 빅터!
예, 캐서린 양을 노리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.
들었지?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박살내버려! 영감님, 디그니티 스네처! 수송기의 탑루프로 도주합니다. 쫓아가! 녀석을 세상에서 지워버려! 타, 탑루프로! 탑루프로 가주세요! 빨리! 서둘러! 어서!
제발, 제발.
어, 어, 안 돼! 안 돼! 캐서린!
캐서린이야!
로도시 저주가, 죽음이 나 때문에. 카테고리 각성체. 사람의 흔적은 조금도 남아있지 않습니다. 어떻게, 어떻게 이런 일이...
캐서린.
중령님!
캐, 캐서린. 나다. 애비다.
캐서린,
죽여줘.
캐서린, 날 알아보겠느냐?
죽여줘요.
아, 안 된다! 안 된다, 캐서린!
죽여줘. 날 죽여줘.
끝내다오.
안 돼, 하지 마!
끝내다오. 캐서린을 편안하게.
그만둬. 우리들의 아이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! 내가 말했던 대로지. 슬플 거라고. 이대로 가만히 있다간 저애는 계속 괴로움 속에서 떠돌게 될 거야. 그건 싫지? 나와 맹세하자. 맹세하면 힘을 얻을 수 있어. 저 아이를 슬픔 속에서 구해낼 힘을. 할게, 할게. 뭐든지 할게. 이제 더 이상은 싫어. 그래, 영원의 맹세를 지금 이곳에서. 고마워요. 아빠, 미안해요.
캐서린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캐서린.
모두들 같이 노는 거야.